울쎄라 리프팅 정확히 어떤 시술인가요?
울쎄라는 고강도 집속 초음파를 이용한 비수술적 리프팅 시술이에요. 초음파 에너지가 피부 속 깊은 층, 특히 스마지층까지 도달해 콜라겐과 엘라스틴 생성을 촉진합니다. 결과적으로 피부 탄력이 점차 개선되고 처진 피부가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겉만 탄탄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구조적인 개선을 가능하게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정확합니다. 스마스층은 수술할 때 땡기는 층과 동일하고 울쎄라는 절개 없이 이 층을 자극한다는 점에서 효과적입니다. 다만 같은 울쎄라 장비라도 시술자의 경험과 에너지 세팅, 조사 깊이 등에 따라서 결과가 크게 달라집니다. 실제 임상에서는 1, 2mm 차이로도 리프팅 효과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누가 어떻게 어디에 맞느냐가 핵심입니다.
울쎄라 효과는 언제부터 나타나며 지속 효과는 얼마나 되나요?
일부 환자는 시술 직후 살짝 당겨진 느낌을 받을 수 있지만 본격적인 효과는 2에서 3개월 정도 지나면서 나타납니다. 이 기간 동안 피부 속에서 콜라겐이 재생되고 조직이 점차 안정화되면서 탄력이 개선되기 때문이에요. 일반적으로 약 1년 정도 유지되지만 사람마다 다릅니다. 피부 탄력, 생활습관, 연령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울쎄라는 즉각적인 효과보다는 콜라겐 리모델링 과정에서 나타나는 점진적 개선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시술 직후에 크게 달라지지 않아도 한 달에서 석 달 사이에 얼굴 라인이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변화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개인별로 피부 상태와 나이, 생활 습관에 따라 개선 속도와 정도가 달라집니다. 일반적으로 한 1년 정도 유지되지만은 사람에 따라서 각각 다르고 나이가 조금씩 더 드실수록 그 간격을 줄이는 것이 합리적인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울쎄라와 써마지 리프팅 차이는 뭔가요?
울쎄라는 초음파, 써마지는 고주파를 사용합니다. 울쎄라는 깊은 층까지, 써마지는 표면층 위주로 작용해 각각 장점이 달라요.
맞습니다. 울쎄라는 처짐 개선, 써마지는 피부 탄력 강화에 특화되어져 있습니다. 즉 피부로 보면은 표면층에는 써마지가 강력하게 작용하고 좀 중간과 깊은 부위에는 울쎄라가 깊게 작용합니다. 실제 임상에서는 두 시술을 병행해서 하시면은 시너지 효과가 큽니다. 그래서 울써마지로 불리우며 울쎄라와 써마지 단독으로 시술하는 것보다 효과가 좋기 때문에 많이 시행하시려고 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럼 울쎄라는 누구에게 적합한가요?
30에서 50대, 피부 탄력이 떨어지기 시작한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초기 처짐 개선에 효과적이에요.
특히 턱선과 심부볼 처짐이 나타나는 초기 단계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피부 처짐이 심하시거나 중년 이후시라면은 치료 간격을 줄이거나 다른 여러가지 레이저를 동반해서 치료하시는 것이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울쎄라 하면 피부가 얇아진다던데 사실인가요?
울쎄라는 원래 콜라겐을 증가시켜 피부를 탄탄하게 하는 리프팅 시술입니다. 얇아졌다면 에너지가 과도하게 전달되었거나 지방층까지 영향을 준 경우일 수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환자분들이 피부가 얇아졌다고 느끼시는 경우는 거의 없으시고 과학적으로는 피부가 더 두꺼워지는 것이 정상입니다. 콜라겐이 더 생성되기 때문에 피부층들은 더 두꺼워지는데 볼륨이 줄어들었다고 느끼실 수는 있습니다. 피부가 늘어나 있었을 때는 볼륨이 좀 더 있는 것처럼 보였다가 피부가 뼈에 핏하게 붙으시는 경우에는 볼륨이 좀 줄었다고 생각될 수가 있고, 이러한 경우에 지방이 줄었다고 표현하시는 분들이나 의사 선생님들이 많이 있으신데, 실질적으로 지방을 줄이려고 하면 엄청난 에너지가 전달되어야 되고 그러한 것들에 대한 반응이 별로 없기 때문에 복부나 팔뚝살 같은 것들을 레이저를 사용해서 없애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분들보다는 피부가 더 두꺼워지는 것이 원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울쎄라 통증은 많이 심한가요?
울쎄라는 깊은 층까지 에너지를 전달하기 때문에 찌릿, 이가 덜덜 떨린다는 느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취 크림이나 진통제를 병행하면 대부분 견딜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울쎄라가 깊은 층까지 도달하기 때문에 통증이 다른 리프팅 장비보다는 좀 센 편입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참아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진통제를 미리 복용하시거나 시술 중에 에너지를 조절해서 환자분이 견딜 수 있게 에너지를 낮추거나, 혹은 통증에 민감하신 분들은 수면 마취 등으로서 통증을 전혀 느끼지 않고 잠에서 깨시면 모든 시술이 끝나 있는 상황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울쎄라 몇 번 받아야 하나요?
보통 1회 시술로 충분합니다. 필요하면 1년에 한 번 정도 반복하기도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한 1년 정도 유지되지만은 사람에 따라서 각각 다르고 나이가 조금씩 더 드실수록 그 간격을 줄이는 것이 합리적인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가격대는 어느 정도인가요?
부위, 샷수에 따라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까지 다양합니다.
가격보다 중요한 건 에너지 세팅과 조사 깊이입니다. 단순히 샷 수만 많은 것보다 적절한 에너지로 조사하는 것이 결과를 결정합니다.
효과 없는 경우도 있나요?
처짐이 심한 경우에는 효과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리프팅의 경우에는 조금 처지신 분들에게는 아주 드라마틱하게 효과가 나타나지만 굉장히 많이 처지신 경우에는 비록 리프팅이 되었더라도 표시가 조금 덜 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의사 선생님과 충분히 상의 이후에 시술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른 시술과 병행할 수 있나요?
보톡스, 필러 등과 병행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시기 조절이 필요합니다.
보톡스 필러와 병행할 수는 있는데 울쎄라 초음파의 경우에는 물을 통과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후에 시술하신다면 별 문제가 없겠습니다.
울쎄라 부작용은 어떤 게 있나요?
울쎄라 시술 후 붓기, 홍조, 멍, 드물게 감각 둔화가 있습니다. 대부분 일시적이에요.
드물지만 신경 손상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경험 많은 의료진에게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부작용은 시술 깊이와 에너지, 환자 피부 상태에 따라 달라집니다.
볼꺼짐은 부작용인가요?
부작용이라기보다 시술자의 잘못된 조사로 지방층이 영향을 받은 경우입니다.
볼꺼짐은 부작용이라기보다는 울쎄라 직후에 1, 2주 정도 지속되었다가 다시 좋아졌다고 하는 경우에 대부분의 환자에서 나타나는 경우인데, 광대뼈가 있는 부위와 침샘이 있는 부위는 붓지만 중간 부위는 상대적으로 덜 부어가지고 볼만 조금 꺼져 보이는 경우인데, 이것은 붓기가 가라앉으면 다 되돌아오는 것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피부가 늘어나져 있는 경우에는 오히려 볼륨이 있어 보이지만 딱 붙어 있는 경우에 볼륨이 없어 보여서 살이 빠져 보이는 경우입니다. 지방이 좀 줄었다고 하는 경우, 실제로는 그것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논란이 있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말씀하시는 지방이 감소한다는 비율은 상대적으로 아주 낮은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울쎄라 시술 전 확인해야 할 것이 있나요?
정품 팁을 사용하는 울쎄라인지 경험 많은 의료진이 시술하는지 확인하세요.
정품 팁 확인과 전문의 상담 후 치료 계획이 필수적입니다. 장비뿐만 아니라 시술자의 경험이 결과를 좌우합니다.
시술 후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한가요?
네, 대부분 바로 가능합니다. 붓기나 홍조가 있을 수 있지만 일상생활에 큰 지장은 없습니다.
드물게 멍이나 감각 둔화가 생길 수 있지만 대부분은 1, 2일 내에 회복됩니다. 특별히 주의하실 점은 없지만 붓기가 있는 경우에는 격한 운동이나 사우나는 하루 이틀 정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시술 후 주의사항은 무엇인가요?
음주, 사우나, 격한 운동은 피하고 자극적인 스킨케어는 며칠 쉬세요.
시술 후에는 특별하게 주의하실 사항은 없으시고 자극이 될 수 있으시니까 필링 제품이나 레티놀 제품은 하루 이틀 정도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화장과 스킨케어는 언제 가능한가요?
바로 가능합니다. 다만 필링, 스크럽 등 자극적인 제품은 며칠간 피하세요.
피부 표면에는 큰 영향을 끼치지 않기 때문에 자극적인 제품만을 제외하고는 언제든지 일상생활로 복귀해서 스킨케어와 화장을 하셔도 문제가 없겠습니다.
시술 후 운동이나 다이어트에 영향 있나요?
운동은 하루 정도 쉬고 재개하면 됩니다. 급격한 다이어트는 권장되지 않습니다.
급격한 체중 감소는 리프팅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꾸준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